여러분, 혹시 계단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빠져 손잡이를 꼭 잡아야 하는 순간을 경험해 보셨나요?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다리가 가늘어지고 의자에서 몇 번 연속으로 일어나기도 힘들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근육 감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건강 상담을 하면서 많은 어르신들로부터 똑같은 고민을 들어왔습니다. 예전만큼 몸에 힘이 없다는 이야기, 조금만 걸어도 금세 지친다는 호소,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변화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체념하시는 모습들을 봐왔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답은 있습니다. 근육을 지키고 활력을 되찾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근육을 지키고 다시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는 단백질 섭취법과 음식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어가실 거라 확신합니다. 챕터 1. 계단이 힘들어진 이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건너기 벅찬 순간들이 늘어나고 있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조차 예전보다 어려워졌다면 이는 단순히 컨디션이 안 좋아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변화가 서서히 찾아오기 때문에 본인도 가족도 쉽게 눈치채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어제와 오늘 사이에 갑자기 달라지는 게 아니라 몇 달, 몇 년에 걸쳐 조금씩 변화하다 보니 원래 이랬나? 하고 넘어가게 되죠. 하지만 이런 증상들은 우리 몸의 근육이 줄어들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힘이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근육이 줄어드는 가장 큰 원인은 나이 자체가 아니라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거나 계란 두세 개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거나 밥과 반찬 위주로만 드시다 보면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 누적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68세 김선애님의 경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김선애님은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고 규칙적으로 식사도 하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몇 개월 사이 다리에 힘이 빠져서 외출을 꺼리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무릎이 아픈 줄 알고 파스도 붙이고 찜질도 해보셨지만 별다른 효과가 없었어요. 그분이 평소 어떻게 드시는지 자세히 들어보니 아침에는 미숫가루 한 잔, 점심에는 국수나 죽 한 그릇, 저녁에는 밥과 나물 반찬 위주로 드시고 계셨습니다. 언뜻 보면 규칙적이고 건강한 식단 같지만 계산해보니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30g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60kg이 넘는 체중의 어르신에게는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죠. 그래서 김선애님께 단백질 보충의 중요성을 설명드리고 하루 3끼 식사에 단백질을 늘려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침에는 미숫가루 대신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를 넣어 드시고 점심에는 계란이나 두부를 추가하며 저녁에는 생선이나 닭고기 반찬을 꼭 포함하도록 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하고 걱정하셨지만 천천히 양을 늘려가면서 적응해 나가셨습니다.
그와 함께 간단한 계단 오르기 운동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아파트 계단 한 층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하셨는데 매일 조금씩 횟수를 늘려가며 꾸준히 하셨습니다. 놀랍게도 4주가 지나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어요. 다리에 힘이 생기면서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졌고 시장까지 걸어가서 장을 보고 돌아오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무엇보다 그분 본인이 가장 놀라셨어요. 이렇게 빨리 달라질 줄 몰랐다고 하시면서 지금도 꾸준히 단백질 식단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근육 감소는 방치하면 점점 큰 문제가 되지만 시작이 빠르면 얼마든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 저녁 식사부터 단백질 반찬을 꼭 포함해 보세요. 그리고 집 앞 계단이 있다면 한 층이라도 천천히 오르내리며 지금 내 다리에 얼마나 힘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챕터 2. 근육은 건강 적금통. 많은 분들이 근육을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엔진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건강 적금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갑작스럽게 질병에 걸리거나 수술을 받게 됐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은 빠른 회복을 위해 어디서 단백질을 가져올까요? 바로 근육에서 가져옵니다. 근육에 저장된 단백질을 분해해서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사용하는 거죠. 또한 근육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각종 호르몬의 분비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30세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1년에 1% 정도 감소하다가 60대에 들어서면 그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해요. 70대에 이르면 10년 사이에 근육의 30%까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건 근력이 근육 감소보다 훨씬 더 크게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근육량이 10% 줄어들면 근력은 20% 이상 감소할 수 있어요. 이런 변화를 몸소 경험하신 분이 72세 박종무님입니다. 박종무님은 40년 넘게 회사를 다니시다 은퇴하신 후 처음에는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고 계셨어요. 그런데 은퇴 후 2년 정도 지나면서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들었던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기가 힘들어졌고 지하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아파트 헬스장에 등록해서 런닝머신도 뛰고 아령도 들어보셨어요. 하지만 몇 달을 해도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운동 후에 더 지치고 회복도 늦어지는 것 같아서 포기하려고 하셨죠. 그때 그분의 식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 사시다 보니 식사 준비가 귀찮아서 주로 빵이나 라면으로 간단히 때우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가끔 외식을 하시긴 했지만 양도 줄이시고 특히 고기류는 소화가 안 된다며 거의 드시지 않고 계셨습니다. 계산해보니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40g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박종무님께 근육과 단백질의 관계를 자세히 설명드리고 하루 3끼의 단백질을 골고루 포함하는 식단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침에는 계란 스크램블이나 두부 스테이크, 점심에는 생선구이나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에는 소고기 미역국이나 콩비지찌개 같은 메뉴로 구성했어요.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요거트를 추가하도록 했고요. 동시에 운동도 근력 운동 위주로 바꿨습니다. 무거운 기구 대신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벽에 기대어 팔굽혀펴기 하기 같은 자체 중량을 이용한 운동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의자에서 5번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하셨는데 매일 조금씩 횟수를 늘려가며 꾸준히 하셨습니다. 3개월 후 박종무님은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장을 보러 갈 때 무거운 쌀포대도 혼자서 들고 다니시고 지하철 계단도 숨차지 않고 오르내리실 수 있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몸에 힘이 생기니까 모든 일이 즐겁다고 하시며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지금도 매일 단백질 식단을 챙기시고 근력 운동을 빠뜨리지 않고 계십니다. 근육은 사용하고 보충해야만 유지되는 자산입니다. 그냥 두면 자연히 줄어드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은행 적금처럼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오늘부터 앉았다 일어나기 10회를 하루 3번 반복해보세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단백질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기록해두면 도움이 될 거예요. 챕터 3. 운동만으로는 부족하다. 운동만 열심히 하면 근육이 생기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운동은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운동은 근육을 만들라는 신호일 뿐이고 실제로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없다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은 생기지 않습니다. 건물을 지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좋은 설계도와 뛰어난 기술자가 있어도 벽돌과 시멘트 같은 재료가 없으면 건물을 지을 수 없죠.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운동이라는 자극은 설계도에 해당하고 단백질은 벽돌과 시멘트 같은 재료에 해당합니다. 특히 50대에서 70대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근육 합성 능력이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효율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1.2g에서 1.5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60kg인 분이라면 하루에 72g에서 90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이 양을 계란만으로 채우려면 하루에 12개에서 15개를 먹어야 하니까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1세 정미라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정미라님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으셔서 매일 아침 1시간씩 산책을 하시고 집에서 요가나 스트레칭도 꾸준히 하고 계셨어요. 식단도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매일 계란 2개씩은 꼭 드시고 과일과 채소도 충분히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운동을 하고 나면 예전보다 훨씬 더 피곤하고 회복도 늦어졌습니다. 오후만 되면 기력이 떨어져서 집안일도 하기 싫어지고 밤에는 잠도 깊게 자지 못하셨어요. 무엇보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옷이 점점 헐렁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정미라님의 하루 식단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문제점이 보였어요. 계란 2개, 과일, 채소, 밥 위주의 식단이었는데 계산해보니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45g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55kg인 정미라님에게 필요한 양의 절반 수준이었어요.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재료가 부족하니까 오히려 근육이 분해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정미라님께 하루 단백질 목표량을 75g으로 설정하고 이를 3끼로 나누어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아침에는 계란 2개에 그릭 요거트를 추가하고 점심에는 생선이나 닭가슴살 요리를 포함하며 저녁에는 두부나 콩 요리를 넣는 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치즈 같은 단백질 간식을 추가했고요. 처음 2주 정도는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하며 걱정하셨어요. 위에 부담이 될까봐 염려도 하셨고요. 하지만 조금씩 양을 늘려가며 적응하시더니 3주째부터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운동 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오후에도 기력이 유지됐어요. 한 달이 지나자 밤에 잠도 깊게 자게 됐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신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근력이었어요. 예전에는 의자에서 일어날 때 팔에 힘을 빌려야 했는데 이제는 다리 힘만으로도 수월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됐어요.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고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덜 찬다고 하셨습니다. 정미라님은 지금도 꾸준히 운동을 하시면서 단백질 섭취에도 신경을 쓰고 계세요. 운동과 단백질은 짝꿍이구나라고 말씀하시며 주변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추천하고 계십니다. 운동과 단백질은 함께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한 끼에 단백질 25g 이상을 챙기시고 운동 후 1시간 이내에는 요거트나 두유 같은 단백질 간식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근육 건강을 크게 좌우할 거예요. 챕터 4 시니어 맞춤 단백질 5대 식품. 고기나 계란 말고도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은 단백질 식품들이 있습니다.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소화도 잘 되며 구하기도 쉬운 식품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 식품은 북어채, 청국장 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그리고 고등어입니다. 먼저 북어채를 보시죠. 100g당 무려 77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진짜 단백질 폭탄이에요. 게다가 지방은 거의 없고 나트륨도 적어서 혈압이 걱정되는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국으로 끓여 드시거나 무침으로 만들어도 좋고 찜에 넣어도 맛있습니다. 두 번째는 청국장 가루예요. 일반 청국장보다 냄새도 덜하고 사용하기도 편해요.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장 건강을 돕는 유익한 균들도 살아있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밥에 비벼 드시거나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아요. 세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이상 많이 들어있어요. 유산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시중에서 구입하셔도 되고 집에서 간단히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렌틸콩이에요. 다른 콩류에 비해 조리 시간이 짧고 소화도 잘 돼요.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카레나 스프에 넣어도 좋고 샐러드에 토핑으로 올려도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고등어입니다. 단백질은 물론이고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도 풍부해요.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죠. 구이로 드셔도 좋고 조림이나 찜으로 만들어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이런 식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70세 오혜진님의 사례를 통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혜진님은 혼자 사시면서 식사 준비가 번거로워 점심을 자주 거르고 저녁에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러다 보니 오후에 극도로 피곤해지고 저녁 식사 후에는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셨습니다. 오혜진님의 하루 생활 패턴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아침에는 커피 한 잔으로 때우시고 점심은 아예 안 드시거나 과자나 빵으로 간단히 해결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저녁 6시경에 갑자기 배가 고파져서 밥 두 공기에 반찬을 많이 드시는 패턴이었습니다. 하루 전체로 보면 칼로리는 충분했지만 단백질은 부족하고 한 번에 많이 먹어서 소화 부담도 컸어요. 그래서 오혜진님께 규칙적인 세끼 식사의 중요성을 설명드리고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식품을 활용한 간편한 식단을 제안했습니다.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와 견과류를 넣어서 드시고 점심에는 북어국에 밥 한 공기를 드시도록 했어요. 저녁에는 고등어구이와 렌틸콩 샐러드를 곁들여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규칙적으로 먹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걱정하셨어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식사 준비가 귀찮아서 대충 때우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미리 일주일치 식재료를 준비해서 소분해 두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북어채는 한 번에 많이 우려서 냉동 보관하고 렌틸콩도 미리 삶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면 언제든 꺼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2주 정도 지나자 오혜진님은 확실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오후에 극도로 피곤해지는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고 저녁 식사 후 속 더부룩함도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전체적으로 기력이 좋아져서 집안일도 예전보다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게 됐어요. 한 달이 지나자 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됐어요. 체중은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옷맵시가 달라졌다고 하시며 거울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오혜진님은 이 5가지 식품을 꾸준히 활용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것 같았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간편하다고 하시며 이웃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이 5가지 식품은 단순히 단백질만 풍부한 게 아니라 가격과 영양, 소화 부담까지 모두 고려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장을 보실 때 이 5가지는 꼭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기 바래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사서 1회분씩 소분해 두시면 매일 쉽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챕터 5 흡수가 절반이다. 단백질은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먹는 방법에 따라 우리 몸이 흡수하는 양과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효율이 크게 달라지거든요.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단백질을 하루 세 끼에 고르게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몰아서 먹는 것보다는 한 끼에 25g에서 30g씩 나누어 먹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우리 몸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인슐린이 분비되는데 이 인슐린이 단백질을 근육으로 잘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단백질만 따로 먹는 것보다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소화하기 편한 형태로 조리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생고기나 딱딱한 형태보다는 찜, 국, 조림, 죽 같은 부드러운 형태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이런 올바른 섭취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66세 문도영님의 사례를 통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문도영님은 오랜 기간 야간 근무를 하시는 보안업체 직원이셨어요. 불규칙한 근무 패턴 때문에 식사 시간도 들쭉날쭉하고 야간에 일하다 보니 소화불량도 자주 겪으셨습니다. 특히 밤에 근무하면서 출출할 때 라면이나 컵밥 같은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드셨는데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다음날 아침에도 입맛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점점 식사량이 줄어들고 체중도 감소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근무 중에 계단을 오르내릴 때 예전보다 훨씬 힘들어했다는 점이었어요. 문도영님의 하루 식단을 분석해보니 여러 문제점이 보였어요. 우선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서 한 번에 많이 먹거나 아예 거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또한 야간에 든든하게 먹으려고 고기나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셨는데 이게 소화 부담을 더 키우고 있었습니다. 계산해보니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부족하지 않았지만 한 끼에 몰아서 먹거나 소화하기 어려운 형태로 드시고 있었어요. 그래서 문도영님께 근무 패턴에 맞는 맞춤형 식단을 제안했습니다. 우선 야간 근무 전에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위주로 가볍게 드시도록 했어요. 닭가슴살죽이나 계란찜, 두부스테이크 같은 부드러운 형태의 단백질 요리를 추천했습니다. 야간 근무 중에는 라면 대신 북어국이나 미역국에 계란을 풀어서 드시도록 했고 간식으로는 요거트나 견과류를 준비해 두시도록 했어요. 근무가 끝난 후에는 소화 부담을 줄이기 위해 따뜻한 우유나 두유 정도로 가볍게 마시고 주무시게 했습니다. 처음 2주 정도는 적응하시느라 힘들어 하셨어요. 특히 야간 근무 중에 출출할 때 국물 요리로만 배를 채우는 게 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점차 적응하시면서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후부터는 확실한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우선 야간 근무 후 속 불편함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하고 낮에 잠을 잘 때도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근무 중 계단을 오르내릴 때 다리에 힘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3개월이 지난 지금 문도영님은 완전히 새로운 식습관을 유지하고 계세요. 같은 양을 먹어도 이렇게 차이가 날 줄 몰랐다고 하시며 동료분들에게도 올바른 단백질 섭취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하루 샘플 식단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 150g에 청국장 가루 한 스푼과 견과류를 넣어서 드세요. 이렇게 하면 단백질 약 25g을 섭취할 수 있어요. 점심에는 고등어구이 한 토막과 현미밥 한 공기, 그리고 렌틸콩 샐러드를 곁들이세요. 고등어에서 25g, 현미밥과 렌틸콩에서 추가로 10g 정도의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북어국에 두부 반모를 넣고 밥 한 공기와 함께 드세요. 여기서도 약 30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루 3끼를 드시면 총 90g 정도의 단백질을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신 후에는 1시간 이내에 단백질 간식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요거트 1개나 두유 한 팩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식사는 가능한 한찜, 국, 조림 같은 부드러운 형태로 조리해서 드시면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여러분들을 위한 단백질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다시 채울 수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며 올바른 섭취법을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분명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계단을 거뜬히 오르고 여행도 즐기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일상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큰 결과로 돌아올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해지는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노후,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청춘노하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